안녕하세요. Editor Monkey입니다. 오늘은 레오나르도 AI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레오나르도 AI는 무료 이미지 생성 AI 중에서도 유명한 프로그램 중 하나입니다. 구글에 레오나르도 AI를 검색하고 첫 번째 링크로 들어가시면 메인 페이지가 나옵니다. 가입은 편하게 구글로 하실 수 있습니다. 무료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본 150 크레딧을 주고 매일 오전 10시에 150 크레딧으로 다시 리셋됩니다. 이미지의 경우 한 개에 2에서 3 크레딧이 소모되고 두 개 묶음으로 한 번에 생성 시에 4에서 5 크레딧이 소모가 됩니다. 한 개를 생성한다고 가정할 때 하루에 50개에서 75개의 이미지를 생성 가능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생성하고 싶으시거나 추가적인 기능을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유료 세 가지 중 한 가지를 결제하시면 됩니다. 좌측 메뉴 항목에서 커뮤니티 피드에 가시면 다른 사람의 작품을 감상하실 수도 있습니다. 카테고리로 나눠져 있어서 편하게 검색을 하실 수 있는데요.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사진이 있다면 클릭! 이런 창이 뜨게 됩니다. 이 사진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고 싶으시면 Image to Motion, 이 이미지를 가지고 이미지를 생성하시겠다 하면 Image to Image, 이 세팅에서 약간 수정해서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 리믹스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본인이 생성한 결과물은 퍼스널 피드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그 밑에 있는 Training and Dataset은 트레이닝을 시켜서 자신이 원하는 dataset을 만드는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무료 이용자들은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Fine-tuned Model은 미세 조정되어 있는 세팅된 모델들이 있는 항목인데요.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세팅되어 있는 저 느낌들의 결과물들을 뽑으실 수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Image Generation을 선택하시고 창에 들어가면 중앙 화면 위쪽으로 프롬프트를 쓰는 곳이 있고 밑에 3개의 탭이 보입니다. 첫 번째 탭은 생성된 결과물이 표시되는 탭입니다. 두 번째는 Image Guidance라고 해서 레퍼런스 이미지를 넣을 수 있는 곳입니다. 세 번째는 프롬프트를 생성하기 힘들어하는 분들을 위한 프롬프트 생성기입니다. 기본적인 단어만 쓰시면 그거에 관련된 프롬프트를 자동으로 생성해서 보여줍니다. 이제 좌측 선택 항목을 살펴보겠습니다. 맨 위쪽을 보시면 사진을 한 번에 몇 장 뽑을 건지 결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이 개수에 따라 소모되는 크레딧의 개수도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사이즈들이 있는데 작은 사이즈 두 개는 최대 한 번에 8장까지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고 그 밑에 사이즈 4개는 한 번에 생성할 수 있는 이미지가 4장까지입니다. 이 사이즈도 크게 할 경우에 소모되는 크레딧이 늘어납니다. 그렇지만 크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뽑고 싶은 사이즈를 그냥 뽑으시면 됩니다.
핵심은 Alchemy 그리고 Photoreal입니다. Photoreal이랑 Alchemy가 켜지면 소모되는 크레딧이 엄청 높아지는데요. 한 번 뽑을 때 개수가 한 개는 16크레딧, 두 개는 17크레딧, 세 개는 22크레딧, 네 개는 26크레딧입니다. 인물의 초상화는 photoreal이 켜져 있을 때와 안 켜져 있을 때의 차이가 하늘과 땅입니다. 차이를 보시면 이 정도입니다. 엄청 차이가 많이 나죠. 이런 photoreal은 Alchemy가 활성화되어 있을 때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Alchemy의 세부 옵션 정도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Alchemy가 레오나르도 AI의 퀄리티를 얼마나 끌어올릴 수 있는지 미드저니의 이미지 두 장을 가지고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lchemy를 활성화시킨 상태로 돌릴 경우 퀄리티는 미드저니와 동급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훌륭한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레오나르도 AI는 그냥 퀄리티를 높이면 되는데 왜 Alchemy라는 버튼을 만들었을까? 이러던 중 이런 창이 하나가 뜹니다. 하루 Alchemy 사용량이 끝났다는 내용이 써져 있는 창입니다. 크레딧이 150 크레딧이고 잔여 크레딧이 남아있다고 해도 Alchemy는 하루 사용량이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하루 사용량을 영상 생성 횟수로 정하는지 영상 개수로 정하는지 첫날은 한 개씩 영상을 생성해 봤습니다. 5번 생성했더니 다 썼다는 창이 뜹니다. 두 번째 날은 2개씩 뽑아봤습니다. 이번에도 5번 생성했더니 다 썼다는 창이 떴습니다. 세 번째 날은 4개씩 뽑아봤습니다. 역시나 5번 생성하고 창이 뜹니다. 그렇다는 건 퀄리티 있는 이미지는 무조건 5번만 생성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한 번에 4개씩 뽑아서 총 20개씩 이미지를 뽑는 게 이득이겠다 라고 생각이 든 찰나 이런 창이 또 뜹니다. 기간이 끝났다. 확인해보니 가입하고 처음 일주일간만 무료로 하루 5번씩 가능하게 해주었던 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Alchemy는 무료 버전에서 사용 못하고 무조건 유료 버전에서만 사용 가능한 기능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버튼을 그렇게 새로 만들어 놨던 거죠. 결국 레오나르도 AI는 좋은 퀄리티를 뽑으려면 유료 엔진인 Alchemy를 사용하라고 등급을 나눴습니다. 레오나르도 AI 엔진이 좋아진 거니까 좋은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유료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확실히 좋은 소식입니다. 그렇지만 무료로 사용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안 좋은 소식입니다. 무료 버전은 더 이상 업그레이드 하지 않는 옛날 엔진을 써야 한다는 거니까요. 요즘같이 AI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는 상황에서 개발하지 않는 엔진은 반년만 지나도 다른 프로그램에 많이 뒤처지게 되어 있습니다. 레오나르도 AI가 엔진으로 유료, 무료를 나눈 상황에서 현재 다른 AI 툴들과 어느 정도 퀄리티 차이가 나는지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할 사진들은 이 사진들입니다.
결과물들 배치는 맨 왼쪽을 미드저니, 그 다음을 레오나르도AI 유료 버전 Alchemy, 그리고 세 번째가 레오나르도AI 무료 버전, 그리고 네 번째가 블루 윌로우, 이렇게 네 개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기 사진의 프롬프트를 먼저 사용해 보겠습니다. 미드저니와 레오나르도AI 유료 버전의 퀄리티에 비해 무료 버전들의 퀄리티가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레오나르도AI 무료 버전의 이미지는 가장 안 좋게 표현이 됐습니다. 테니스하는 소녀 프롬프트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머리와 옷의 디테일을 보시면 레오나르도AI 무료 버전이 가장 질감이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털 목도리 같은 걸 감고 있는 고양이 프롬프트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다른 것들에 비해 레오나르도AI 무료 버전의 털 질감이 가장 떨어지게 뭉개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불이 나는 곳에서 뛰어가는 경찰관 프롬프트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급하게 뛰어가는 실사 같은 이미지로 미드저니와 레오나르도AI 유료 엔진은 동급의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블루 윌로우는 나쁘진 않지만 상황 표현이 좀 덜 되었고 레오나르도AI 무료 버전은 퀄리티 자체가 낮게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레오나르도AI 무료 버전의 엔진이 점점 디테일 면에서 블루 윌로우보다 뒤처져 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한 게 레오나르도AI는 유료 엔진 Alchemy를 개발하는 순간부터 기존 무료 버전의 엔진은 개발할 필요가 없었을 테니까요. 레오나르도AI 무료 버전의 퀄리티는 내년 정도 되면 블루 윌로우에 비해 많이 뒤처지게 될 것 같습니다. 블루 윌로우는 엔진으로 급을 나눈 게 아니라 크레딧의 양으로 유료 무료를 나눈 거기 때문에 엔진은 하나로 같습니다. 그 얘기는 유료나 무료나 퀄리티가 계속 같이 좋아진다는 거겠죠. 그렇다고 지금 현재 레오나르도AI 무료 버전이 무조건 블루 윌로우에 비해 뒤처지는 건 아닙니다. 젊은 여자 실사 사진들을 생성할 때 레오나르도AI 무료 버전이 가끔 좋은 결과물을 보여주는데요. 몇 장 비교해보면 다른 대부분의 이미지들은 디테일 면에서 블루 윌로우가 나은 결과를 가져왔지만 이 사진들에서만큼은 레오나르도AI 무료 버전이 블루 윌로우보다 좋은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이 결과도 미드저니나 레오나르도AI 유료 버전보다는 떨어집니다. 이런 실사 사진들 퀄리티가 떨어지는 거는 모든 무료 이미지 생성 AI들에서 공통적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또한 머지않은 기간 안에 다들 좋아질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미드저니와 레오나르도AI 유료 버전 Alchemy는 동일한 수준인 것을 여태까지 비교한 결과물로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미드저니 사진을 계속 결과물로 보여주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대신 다른 무료 이미지 생성 AI인 파이어플라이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미드저니는 프롬프트로만 소개를 하고 결과물은 왼쪽부터 레오나르도AI 유료 버전, 레오나르도AI 무료 버전, 블루 윌로우, 그리고 파이어플라이 이런 순으로 해서 4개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오나르도AI Alchemy를 제외하고 뒤에 3개는 무료 버전입니다. 치즈가 있는 샌드위치 프롬프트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샌드위치는 다들 괜찮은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이번엔 실내 인테리어 프롬프트를 사용해 봤습니다. 실내 내부의 사진들도 유료 무료 할 거 없이 전부 괜찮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혹시 몰라서 앞에 했던 애기 프롬프트에 파이어플라이를 적용해 봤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전혀 예상하지도 못했던 결과가 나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이어플라이가 블루 윌로우나 레오나르도 무료 버전보다 훨씬 자연스러운 결과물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래 타고 있는 소녀 프롬프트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이 이미지에서는 무료 버전 중에서 블루 윌로우가 가장 괜찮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여기까지 비교 영상이었습니다. 어떠신가요? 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미지 생성 AI는 더 이상 미드저니의 독주가 아닌 레오나르도AI 유료 엔진 Alchemy와 양대 산맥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더 이상 개발하지 않을 레오나르도AI 무료 엔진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다른 무료 이미지 생성 AI들보다 뒤처질 거기 때문에 무료만 사용하실 분들은 당장은 레오나르도AI를 사용하더라도 슬슬 마음에서 놓아줘야 할 때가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레오나르도AI는 크레딧을 150개를 주던 1500개를 주던 더 이상 무료 프로그램이 아니다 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다른 무료 AI tool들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